이 드넓은 우주에서 우리에게 가장 큰 에너지를 선물하는 존재가 뭘까요? 맞아요, 바로 태양입니다. 태양은 수십억 년 동안 꺼지지 않는 거대한 불꽃을 뿜어내며 지구의 모든 생명체를 키워냈죠. 그런데 만약 우리가 태양과 같은 에너지를 만들어서 사용하면 어떨까요? 네, 이게 바로 공상과학 영화 속 이야기가 아닙니다. 과학자들이 실제로 연구하고 있는 인공태양 이야기예요. 인공태양이라고 하면 진짜 하늘에 또 다른 태양을 띄우는 건 아니고요. 태양이 빛과 열을 내는 원리, 바로 핵융합 반응을 지구에서 재현하는 겁니다. 태양 속에서는 수소 원자핵들이 미친 듯이 부딪혀서 헬륨으로 바뀌는데, 그 과정에서 어마어마한 에너지가 튀어나오죠. 이걸 우리가 지구에서 똑같이 흉내내면 석유, 석탄, 원자력까지 다 필요 없는 사실상 무한 에너지 발전소가 열리는 겁니다. 태양의 에너지는 핵융합이라는 엄청난 마법 덕분에 만들어져요. 핵융합은 간단히 말해 가벼운 원자핵들이 합쳐져서 무거운 원자핵이 되는 과정입니다. 과학자들은 주로 수소의 친척벌인 중수소와 삼중수소를 사용해요. 이 두 원자핵이 엄청난 속도로 충돌해서 합쳐지면 짜잔! 헬륨이라는 새로운 원자핵이 탄생하죠. 근데 여기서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. 합쳐진 헬륨 원자핵의 질량이 합쳐지기 전 중수소와 삼중수소의 질량보다 아주 미세하게 줄어들어요. 이 사라진 질량이 바로 아인슈타인의 위대한 공식 E = mc square에 따라 막대한 에너지로 변신합니다. 핵분열 발전보다 무려 7배나 더 효율이 좋다고 하니 정말 놀랍죠. 전 세계적으로 많은 연구소들이 인공태양 개발에 나서고 있고, 한국의 KSTAR도 그중 하나로 엄청난 성과를 내고 있어요. 우리나라의 K-스타는 성공적으로 고온 플라즈마를 유지하며 국제협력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하고 2050년대까지 상용화 목표를 세우고 있어요. 핵융합 에너지는 안전하고 청정한 에너지로 인류의 에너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꿈의 기술이랍니다. 우리나라는 우리 손으로 만든 인공태양이 언젠가 대한민국의 미래를 밝혀줄 날까지 도전을 계속하고 있어요.